광풍 웅의 흥을 겨워 우줄 활활 춤을 춘다. 안녕하세요. 국악쌤 최지안입니다. 오늘은 조금 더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. 왜냐고요? 자, 서편의 우물이라 그 단락을 오늘 마무리지, 한 단락이 마무리되는 그 오늘 시점이기 때문에 제가 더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. 자, 앞서서 광풍의 흥을 겨워 열심히 연습하셨나요? 자, 그 부분 조금 어려워하신 분들도 많으신 것 같은데요. 자, 그 부분을 쭉 한번 다시 복습해 보시고 마무리 두 장단 또 열심히 기분 좋게 배워보겠습니다. 자, 광풍 웅의 흥을 겨워 요렇게 됩니다. 자, 장단 없이 노래만 부르니까 또 색다르시죠? 자, 한번 우리 그런데 장단이 중요합니다. 그래서 장단, 여러분들은 무릎 장단을 치시면서 꼭 같이 불러주시기 바랍니다. 자, 광풍의 시작! 광풍 웅의 흥을 겨워 되셨죠? 그 다음에 겨워 금에서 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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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 이 음이 똑같이 그 선을 지켜서 같이 흔들어 주셔야 돼요. 우 이렇게 하시거나 우 이러면 소리가 길이 달라집니다. 우 이 음, 우 이 음이 똑같이 왔다 갔다 반복돼야 됩니다. 어디 한 군데도 치시면 안 돼요. 우 요렇게 마무리 질 때는 올려놔서 돌려놓는 거야. 매짐이. 여기서 3박 치려고 준비할 때 2박 마지막 찍을 때 되셨죠? 여기서 출, 출, 이것이 출, 요렇게 같이 마무리가 찍어주셔야 돼요. 출, 발음 마무리하면서 다시 어려우시죠? 출, 활, 활. 자, 연결. 줄, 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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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활. 요게 기본 멜로디. 활. 요렇게 꼭 끝까지 발음의 마무리로 그 음까지 내려와 주셔야 돼요. 자, 줄, 활, 활 되셨죠? 춤을, 춤을. 이음 들리시나요? 이음이요. 요 음을 건드리고 내려오셔야 돼요. 춤을, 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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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을 이렇게 밖으로 나오는 게 아니라 을 안에서 발음 마무리가 돼 주셔야 돼요. 춤을 춘다. 이렇게 되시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마무리되는 거거든요. 자, 춤을 춘다. 한 번 더. 춤을 을, 을, 춘, 춘다. 이렇게 되시는 거예요. 끝났습니다. 정말 열심히 열심히 해주신 덕분에 저도 여기까지 왔습니다. 자, 오늘 배운 부분 한 장단 한 장단 같이 한번 쭉 따라 해보시고 또 앞에부터 배운 부분 두 장단 쭉 불러보시고 이렇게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줄 시작.
우줄 활 활 시작. 우줄 활 활 되셨죠? 춤을 춘다. 춤을 춘다. 되셨나요? 자, 그러면 뭔가요, 이번에는? 자, 배운 부분 연달아 두 장단 불러보기. 자, 우줄 준비 되셨죠? 시작! 우줄 활 활 춤을 춘다. 수고하셨습니다. 정말 오늘 서편에부터 한 단락이 마무리되는 그 단락까지 끝을 보셨는데요. 더욱더 열심히 하는 국악쌤이 되겠습니다. 국악이 교과목이 되는 그 순간까지 국악쌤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구독과 좋아요는 아시죠? 국악이 교과목이 되는데 큰 힘이 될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